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장 유명한 시편 중에 하나인 시편 119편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으로 약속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죠. 시편 119편은 가장 긴 절이기도 하죠. 176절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봤던 시편 117편 가장 짧은 두 절의 말씀이나 이 가장 긴 176절의 말씀이나 결국 그 은혜는 같습니다. 그 은혜가 무엇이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니 그 하나님을 찬양하랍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를 말씀으로 약속해 주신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이 시편 119편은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강조를 하고 약속에 대한 강조를 하기 때문에 말씀의 장이다, 토라의 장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119편은 모두 22단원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한 단원마다 8구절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모든 단어들이 첫째 단어가 히브리어의 알파벳 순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8개가 알렙, 베트, 김멜, 달렛, 헤, 와우, 와인, 헤스 이렇게 8개가 A, B, C, D, E, F, G, H, I, J, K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시작이 된다라는 말씀이죠. 뭐 그것은 중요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것은 시적인 구절이기 때문에 그렇게 아름다운 시를 만든 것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1절부터 176절까지 나오는 모든 주님의 말씀, 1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법, 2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증거, 3절에 나오는 주님의 도, 4절에 나오는 주의 법도, 5절에 나오는 주의 율례, 6절에 나오는 주의 모든 계명, 7절에 나오는 주의 의로운 판단, 8절에 나오는 주의 율례, 9절에 나오는 주의 말씀, 10절에 나오는 주의 계명. 이 모든 것들이 뭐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는 복을 받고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무시하는 자는 결국 멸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뭐예요? 내 발의 등이요 빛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나의 힘이 되는 것이고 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삶이냐? 이 말씀을 지키는 삶이다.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이 말씀 통하여 다시 한번 내가 이 하나님 말씀을 약속으로 알고 지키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마지막 말씀과도 같이 우리가 끝까지 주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내가 잃은 양같이 방황하지만 주님이 나를 찾아주셨어. 내가 주님의 약속을 잊지 않기에, 내가 주님의 계명을 잊지 않기에 나를 찾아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고백이 끊어지지 않는 그러한 귀한 삶이 되고 하루가 되어 오늘도 다시 한번 영원히 살아나는 역사를 만나게 도와 달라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 의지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 이 약속이 나의 삶의 빛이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약속의 확신, 말씀의 확신이 오늘 하루도 나를 사로잡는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